치어로 해류를 나풀나풀나풀 타고 옵니다. 그래서 과거에는 이 생물을
어머니 귀한 실뱀분 이어지는데 실뱀장어 많이 좀 잡으셨어요?
일일이 고른 뒤에 전국 500여 개 양만장으로 넘깁니다. 지난해 우리나라에서 잡은 장어는 1.7톤. 그런데
완전 양식을 성공시킨 것은 일본에 이어서 전 세계 두 번째. 장어 단계에서의 먹이 체계와 실뱀장어로 변태하는 과정이 밝혀지지 않아 연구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게다가 상용화까지는 갈 길이 먼데요. 대량 생산에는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국립과학수산과학원은 2020년 대량 생산 기술 확립을 목표로 연구를 진행 중인데요. 상황이 이렇다 보니 실금장어라는 말이 생길 정도랍니다.
겁내 굵어 좋아. 물을 더
이거 뭐 반짝반짝 빛나네 막 고기가.
가남 입으려고 그러니까 뭐야 깨나 앞에나 고기만 이게 원래 800g 나가. 물 빼면.
어저께는 물 쫙 뺐거든.
그래요. 780 나간다니까.
쫙
빼버리니까. 쭉 빼버린 게 780 나가잖아. 맞아, 이게 맞아. 아까는 물을 안.
고기가 건강해갖고 하루 당겨서 들어가요.
그게 무슨 말이고?
이 부침.
하루 쉬고 바로 그 먹이를 바로 준단 말입니까?
아니죠. 보통 5일 만에 주거든.
5일 만에?
4일째 저녁 때 주는 거예요. 오전에 돌았으니까. 많이 안 나올 때는 일주일 열흘 만에.
쏘가리 양어장이 일부가 좀 비었습니다. 그래서 비은 그 칸에 쏘가리 대신 뱀장어를 키운다고 했는데 조그만 한 마리 새끼가 돈 몇천 원 하니까. 뱀장어 새끼 이 한 봉다리가 1,000만 원, 1,000만 원. 와, 무섭다. 뱀장어는 한번 키워본 경험이 있는데 이 작은 아이들 1년 키우면 한 500g 클 겁니다. 한번 키워보고 쏘가리 없는 칸에 뱀장어를 한번 넣어봅니다.
고양이